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네, 빛의 가호. 오늘 <laughs> 모이게 된 멤버들은 저랑 준호랑 혜진이랑 이제 밥을 먹다가 같이 나고한테 전화를 했다가 그래서 모이게 됐고요. 네, 준호님이 또 이제 와나나님하고 자림님을 모시고 이렇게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9월 9일 날 이 시간에 모이게 됐습니다.
각자 본인 채널 유튜브 인트로로 인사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의 강이에요.
헤이지니의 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3D펜장인 사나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꿈과 목적지 있는 크리에이터 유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맹의 장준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와나나 와나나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와나나입니다.
정말 이게 오프닝이에요?
네.
네.
너무 신박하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뭔가 약간 카테고리는 정하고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동물 가죠.
동물 좋다. 시작됐다.
네?
이게 뭐지?
아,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뭐지?
이거 어떻게 생겼더라?
이거 동물 맞아요?
이상한 걸 쓴 게 나뿐만이 아닌가 본데?
와, 이거 뭐야? 와, 너무 잘 그렸다. 이거 그림은 멋있는데 이게 뭐냐? 어?
보다 이건.
야, 이거는 누가 봐도 혜진이가 쓴 글 같은데. 지금 옆방에서 우리 엄마가 보고 있거든? 엄마 이렇게 보여주기가 부끄럽다.
뭐 있는 거 같잖아, 비밀.
아니.
이건 누가 봐도 번호번호 아니야. 그리고 오른쪽에 호랑이가 어흥. 얘, 왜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거지? 200% 안녕, my lady.
모르겠다.
아니,
야, 어떻게 my lady가 이리 왔습니까? My lady.
아.
야! 이건 너무 쉬운데?
아니, 근데 저 했는데?
와! 갑자기 퀄리티가 올라갔어.
뭐야?
알 것 같아. 사실 모르겠어.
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잠깐만.
이건 뭐야? 내가 왔어, 나한테.
그러면 좋겠다. 그리기 편하겠다.
아니, 잠깐만.
내가 지금 고양이를 보고 있는데 옆에 야옹이라고 쓰지 않았으면 알 수 없는 고양이였어.
고양이?
누구야? 자진해!
안녕, 블루베리. 제가 그리고 싶은 거 있거든요. 정말 무서운 포스터가 하나 있었어요. 치킨 브랜드인데 닭이 치킨을 들고 이러고 있는 브랜드가 있었거든요.
자, 이제 봅시다.
이거 수동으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자, 가볼게요.
아, 네.
물만두 먹는 고양이.
그래요?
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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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생각엔 이거 호랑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래서 제가 이걸 받았습니다.
조개를 왜 보노보노처럼 그렸어, 임마!
아, 이거구나.
<laughs> 그리고 보노보노가 시무룩해가지고 고개 숙이고, 잉! <laughs> 강인이 잘 그렸다. 호랑이가 무서운 보노보노.
근데 동화 같다 진짜.
<laughs> 귀여워.
오.
아, 뭐야? 가죽스러운 호랑이.
애초에 호랑이도 아니었잖아요. 아, 고양이잖아요. 왜 이거?
아, 뭐야.
죄송합니다!
내일 남도형님이랑 럭키강이님은 본인 채널에 죄송합니다 이렇게 썸네일 이렇게 해서 올려주세요.
검정색 썸네일 하는 거 아니야?
영상. 사나고님 갑니다.
아, 시작이 불안한데요.
굴렁쇠를 굴리는 코끼리.
죄송해요. <laughs> 시작이 불안한데.
아, 이게, 아.
와, 이걸 이렇게 그렸다고? 와.
목소리에 몰빵하셨네요.
<laughs> 목소리에 뭐, 공채는
이거 표현 좋다.
근데 어디서 곰이 생긴 거지?
플라밍고.
아, 루피가 어딨고 월드컵은 어딨어요.
루피가 어딨죠?
왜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저기 약간 버뮤다 삼각지대 있는 것 같아.
저는 정직하게 그려요.
문장이 너무 오!
와!
오, 완벽하지?
오!
오!
와.
오!
아!
아, 남도형.
어.
뭐가 오야? 코끼리 없어졌는데. <laughs> 뭐가 오야? 코끼리도 굴렁쇠도 없어. 아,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노란색 불이가
노란색 우리를 가진.
아, 이거, 별 별 생각 없이 그렸는데.
핑크하게 찌우린다. <laughs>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결국 굴렁쇠를 굴리는 코끼리가 요렇게 됐다.
와.
이것은 굴렁쇠를 굴리는 코끼리다. 나 진짜 잘 그렸어요.
어? 사막에 있는 뽀로로? 그린 적이 없는데 이건.
남도형이 되고 싶어. 파란색이면 무조건.
아.
와!
오.
오, 빛의 가호. 칼 먹는 닭남도형.
아, 역시.
<laughs> 제목이 뭐야?
안녕, my lady.
사막에 뽀로로가 <laughs>
오!
대박!
<laughs> 이게 어떻게.
닭이 된 블랙캣. 아, 이거 어려웠어. 나 잘 그린 것 같아, 이건.
아니에요.
안녕, 블루베리.
도대체 왕자가 왜 있는 거야?
초코맛. 아니, 배가 허전하더라고, 뭔가 밋밋해서.
그래서 결국 이거는 사막에 있는 뽀로로다.
사나고 하면 또 고양이 나고 아니겠습니까? 이게 필라멘트 뭐야, 이게. 와, 대박이다, 씨. 우와, 씨.
어,
우와! 이게 뭐야?
와, 진짜 잘 그려.
와, 진짜 심플하게 잘 그리네.
충격 먹은 강아지.
아.
와, 너무 귀엽다.
와, 이거 개라고 안 썼으면 이거.
깜짝 놀란 강아지.
맞았대.
총 맞은 강아지. 총이 없는데 어딨어? 관자놀이에 총알로.
와, 그래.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야 된다고.
오, 총알로 알아들으셨네. 오.
근데 왜 누렁이가 된 거지? 아니, 지렁이잖아, 이건! 야!
와.
헤드샷 당한.
어?
처음에 골드 버튼을 든 나고였는데 총 맞은 뱀이 됐네.
오!
가보겠습니다.
안 돼. 난 이 음식으로 결정했어.
아, 난 쉽게 한번. 처음이 쉬워도 결국은 어려워지더라고.
바로 이해했네.
아우, 시간이 거의 빡빡하네, 진짜.
대단하다.
어이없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디테일하게 말을 해줘야 된다니까.
아, 이건 알지, 내가. 이거는.
클테자 맞나? 한자를 몰라서.
태자 아닌데? 모르겠다.
야!
이 사람들을 다 어떻게 그려?
<laughs> 진짜 화났다.
이거 누구야?
그거다 그거.
아, 나 너무 뿌듯해. 나 너무 끝났다.
어우, 기대 안 돼.
되게 기대되는 시간이죠.
되게 빨라. 봅시다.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게 턴 빠르니까 재밌네 더.
태진아가 추천하는 귀뚜라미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춰?
아니, 이게 뭐예요?
태진아.
우와!
노란색이잖아, 노란색. 나 이거 잘 그렸다 이거.
밑에다 점 찍으시는 거 아닌가?
근데 견디 왜 들어간 거예요?
강희님 죄송해요. 내가 클테자를 까먹어가지고 급해서 개견자인지 모르. <laughs> 오, 태진아를 알아들었어 근데.
아,
태진아가 초록색이 됐어. 이러면 이거 이러면
뭐야?
망했다.
문제가 생겼는데.
랩하는 세종대왕.
아, 간단하다.
내꺼 하자.
오.
어머!
인피니트에게 러브콜을 받은 기영이.
기영이는 뭐야? 기영이가 됐다. 검정
전화하는 검정 고무신 기영이.
인피니트 없어졌어.
기영이로 점점 기영이로 간다.
검정 고무신 기영이.
랩한 세종대왕.
기영이로 알고 있구나.
인피니트가 없어졌어.
두성씨는 민경훈.
진짜 민경훈이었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민경훈이라고 그랬는데.
아, 저거 저 자세만 그리면 안 되지. 이거
와, 잘했다.
아, 이걸 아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뭐야?
두도미가 사이가 나쁜 가수.
럭키강이
상어가 되고 싶은 주황.
도미가 주황색이더라고요.
뭐야 이거? 아, 여기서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
주황 돌고래 쓰다가
용서를 빌고 있는 슈퍼주니어.
오, 잘 그렸다.
무리를 일으켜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에 사과하는 슈퍼주니어.
와!
이게 진이한테 간 것 같아. 내가 쓴 게.
세븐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세븐틴 몇 명인 줄 알아요 지금?
많으시니까 세븐틴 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지.
나는 가수다에 나온 누군가 중 한 명이겠지.
누군가 중 한 명이겠지.
아니 지레짐작 뭐야?
바닥에 흘린 마라탕.
야.
와, 깔끔해.
와.
야, 청경채. 청경채 좋다.
아니 같은 프로그램을 쓰는데 왜 이렇게지?
아, 이게 뭐야?
아,
짜증나 전어.
난 뭐라고 했어?
태진아. 방탄복을 입은 방탄소년단.
오.
오.
이거 뭐야?
아, 방탄 캐릭터구나.
좋은데요?
방탄소년단.
오.
오. 여기서 해자 갑니다. 해자. 아, 이거는 아, 이게 또 준홍이한테 가서 또 이게.
아, 그 있잖아. 그 버터로 1위 한 그룹. 아, 이름이 아이 은방티읒.
오래된 짜장면.
불어터진 짜장면.
아, 나 음식했다. 오.
잘했다.
Before after. 오.
오래된 자장면.
오래된 짜장면은 뭐야? 오래됐구나.
오래된 라면을 바라보는 사람들.
아, 그치. 라면이 됐구나. 블루베리 같은 라면 한 판 정도 더 하고 끝날까요?
아, 좋습니다. 세 판.
좋아요.
네.
저는 이게 항상 저의 꿈이었기 때문에.
궁금해. 사람들의 표현.
어려운데?
전화기 아니거든요. 옆에 꼬운 머리거든요.
어휴.
아, 그림을 재현해야 한다고.
아, 그림 그리기를 누르면 넘어가죠, 여러분. 그림 그리기 누르시면 돼요, 바로. 방금 걸 그대로 쓰면 되겠구나, 그럼. 이게 뭐지? 분명히 방금 내 눈으로 봤는데, 내 눈은 봤는데 내 손은 못 봤나 봐요.
아, 이렇게 이게 뭐야?
뭐지? 아닌데? 아, 이거, 야, 이거 알겠어, 이거 알겠어. 나 이거 정답 알 것 같아. 나 이거 정답 알 것 같아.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래서
뭐야? 뭐지? 뭐야 이거? 뭐야?
아유, 완벽해요. 아우.
아니, 도저히 유추가 안 되는데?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유추하는 게 아니고 그 그림을 그대로 그리는 거긴 하지만 이게 뭐야? 저 뇌가 없나 봐요.
왜요?
5초 전에 봤는데 아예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저도 기억이 없어요.
아, 대박이다. 어? 이건 뭐지? 이거 이거 아까 그거 같은데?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까 이게 그럴 수가 있나 여러분? 뭔가 왔다가 더 아니 모르겠다, 그냥 하자. 이게 올 리가 없는데.
저는 과연 이제 뭐라고
아, 잠깐. 아, 제목이 잘못 날렸어.
입니다.
선우용녀 선생님께 시비거는 예토전생으로 살아난 내파는 세종대왕.
예토전생은 접었네.
없어가지고.
아, 완벽합니다. 아, 좋습니다.
또 비슷해.
용녀. 아, 나는 이게 순풍산부인과인 줄 알았어. 그치? <laughs> 용이야.
순풍산부인과에 가는 용녀.
세종대왕과 용녀 같이 왔는데 용녀만 살아남았네.
섹시한 진자림.
아, 여기서 양심
본인이 있으신 거구나.
양심이 없었다고요?
여기서 양.
I'm so sexy.
진짜. 뭐지?
이건 뭐야?
그렸어요.
뭐야?
장조림이네요?
네.
저 장조림이었어.
냄비가 됐다, 냄비. 귀여워졌어. 뭔가 귀여워졌어, 뭔가.
뒤에 뭔가 잘못 그린 거 아니야 저거?
귀여워졌어.
있는데요?
연탄이 3.
아, 여기서도 못 잃어보네.
자전거 타는 와나나.
아, 귀여워. 잘 그렸어.
자전거 어디 갔죠?
그러니까 자전거가
뭐야?
그려서.
우와.
누구?
뭐야?
귀여워졌어.
이거 뭐야? 이거 치킨 과자 아니야?
비웃는 오란씨.
비웃 오란씨.
오사츠가 아니라 오란씨였네.
소 잃고 외양간도
이거는
오! 아, 둘 다 잃었다는 거구나 근데.
오.
아, 점선 표시.
그쵸. 준호 잘 그렸어.
와, 디테일 점선 표시.
저는 그래서 처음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봤습니다.
아, 소를 없애는 방법이 다양하네.
소가 죽었죠. 내 소, 아이고 내 소 울고 있죠. 다 죽었네.
아, 만화적으로 보냈네요.
와! <laughs> 이건 맞추겠다, 진이가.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와!
비슷하다, 비슷하다.
와, 이건 진짜 신이다.
아, 이건 주제가 진짜 좋았다.
이건 진짜 대박이다.
여행 가고 싶은 헤이지니.
잘했다.
오.
아.
이거 잘했다. 표현 잘했는데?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됐지?
여기까지도 뭐 나쁘지 않은데?
귀엽다.
여기까지도 괜찮고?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갈틱폰 왜 쓴 거야? 갈틱폰 왜 쓰셨습니까, 준호 씨?
네? 아, 지금 이 파티에서 런하고 싶은 건가 해가지고.
설마 여기서 생긴 건가? 그 똥 밟은 그게?
그냥 집을 앞에 두고 급똥을 싸버린.
똥 밟았던 희.
똥 밟았다.
제로투 추는 유준호.
아, 이게 유준호였다고 이게? 오.
점점 허리를 잘 쓰네. 점점 허리를 잘 써.
제로투는 다 통일하고 있어.
아, 그런 거야.
오, 아, 파란색.
뭐야?
이거는 제가 채팅을 치다가 다시 지웠다가 버저비터에 놓쳤는데 제로투 추는 뽀로로로 했었어요.
그냥 제로투는 살았네.
아, 모르겠다. 그냥 하자. 안녕, 블루베리.
골드 버튼을 받고 울고 있는 유준호.
저의 네, 저의 염원이었습니다. 항상 제가 생각하는.
파란색 보이면은 자동 반사적으로 약간 파블로프 개처럼.
그치, 왜냐면
그러니까.
와.
마이 레이디? 내가 파란색에서 남도형으로 하는구나.
갑자기. <laughs>
골드 버튼을 보고 my lady를 외치며 한껏 흥분한 상태에 못 말리는 남도형.
아, 형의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고 유준호는 결국은
네, 마무리로 있잖아요. 제일 트롤이었던 사람 한 명씩 지목하는 거 어떨까요?
이거 이미 다 정해져 있지 않나요?
좋아요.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남도형.
남도형.
<laughs> 나도 남도형 있어. 다들 감사했습니다.
네,
다들 건강하세요. 안녕.
건강하세요.
안녕.
코로나 조심하세요.